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부터 팔 절 신약 백이십육 쪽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기도하는 공동체, 기도하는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다시 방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무더운 여름이어서 방학을 끝나고 개학을 했는데 다시 여름이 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시 방학을 해야 되겠지요? 다시 또 여름 휴가를 가야 될 것 같은 무더운 날씨입니다. 무더운 날씨지만 건강 잘 지켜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말씀 가운데 뜨거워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에게 절친인 장로님이 계세요. 작년에 이 장로님의 막내딸이 수능시험을 치릅니다. 또 실기시험 면접을 치르는데 자기가 가고 싶은 학교가 있어요. 근데 자기의 실력보다 월등히 그 커트라인이 높습니다. 그래서 자기 실력으로는 갈 수 없는 거예요. 다른 친구들은 이 미술 쪽, 디자인 쪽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몇 년 동안 준비해서 학원에서 배우고 준비한 거죠. 그런데 이 막내딸이 한 번도 학원에 간 적이 없습니다. 학원에 다니질 않았습니다. 근데 이게 응시 원서를 쓸 때 담임 선생님이 이렇게 말하는 거지요. 너의 실력으로는 어렵다. 조금 더 하향해서 지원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 장로님의 딸이요, 자신의 실력으로는 그 학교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 잘 압니다. 그래서 인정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아이가 마음의 작정을 하는 거예요. 엄마랑 사십 일 동안 새벽 기도를 하리라. 그래서 엄마를 깨우고 같이 새벽 기도를 하는 겁니다. 왜죠? 도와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밖에 없는 거지요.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겁니다. 이제 실기시험 문제가 나왔습니다. 실기시험 문제를 보니까 자기 실력으로 풀 만한 문제가 나온 거지요. 또 이어서 면접을 보는데 대답할 수 있는, 자기가 대답하기 좋은 질문들을 하더랍니다. 그래서 자기가 생각해도 제대로 대답을 하고 면접을 마쳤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합격 소식을 들은 거지요. 그러면서 자기의 실력으로는 들어갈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 풀 수 있는 문제를 주시고 질문을 받게 하시고 질문하게 하-, 그 질문에 대해서 지혜롭게 대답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다라는 거였어요. 온 가족이 그 합격 소식을 듣고 난 뒤에 이구동성으로 한 말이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이 도우셨다. 하나님이 도우셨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실력은 안 되는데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합격했다라고 여러분 인정이 되세요? 남의 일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게 내 일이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 성도들에게 묻습니다. 이것처럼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내가 기도한 대로 내 삶의 변화가 있다. 내가 기도하면 나의 삶에 영향이 있다라는 것 여러분 확신하십니까? 정말이에요? 성경에 보면 기도했을 때 나타나는 증거가 너무나 많다는 것 잘 압니다. 소돔과 고모라에 살았던 아브라함의 조카 롯, 그를 구원하고 또 그가 구원받을 수 있도록 기도했던 단 한 사람 아브라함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기도를 통해서요, 구원의 역사가 있었던 거예요. 또 우리가 잘 알듯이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면 모세의 손이 올라가면 이스라엘 백성이 이기고 내려가면 지고, 이게 무슨 뜻이에요? 기도의 손이 올라가면 우리의 현장 속에서 그 역사가 영향력이 있다는 거잖아요. 성경이 말하고 있는 건요, 기도하면 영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삶에 들어와서 여러분에게 묻잖아요. 정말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바꾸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까? 라고 물으면 우리의 마음이 좀 작아져요. 믿음으로는 yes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성경이 말하고 있으니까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지만 정말 내 삶의 현장, 내 경험 속으로 들어오면 입이 작아져요. 그런 증거가 보이지 않고 더디고 전혀 없는 것처럼 내가 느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삶 속에는 기도했지만 기도의 응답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서 기도의 응답이란 무엇일까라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비유를 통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처럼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다, 잘 되게 하셨다. 때로는 우리가 응답되지 않은 것도 응답이라고 차원 높은 고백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가르쳐주고 싶었던 기도의 응답, 기도의 응답의 본질은 무엇일까? 예수님께서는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보세요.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는데 목적이 있어요. 항상 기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없다? 있다. 늘 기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이것을 너희가 알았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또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방법, 언제든지요. 언제든지 항상 낙심하지 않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기도할 때 쉼없이 기도할 수 있고 결코 낙심하지 않는 방법이 있다는 겁니다. 그 방법을 누가 알았으면 좋겠냐는 거예요. 그들에게 가르쳐주고 싶으신 거예요. 비유를 통해서 말씀합니다. 일 절에 그들은 누군가요? 우리 바로 앞에 있는 십칠 장에 그들이 나옵니다. 두 가지 무리가 나오는데 오늘 성경을 찾거나 화면을 보고 같이 읽겠습니다. 십칠 장 이십 절 말씀이에요. 같이 읽어요. 시작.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바리새인들이 궁금했습니다. 이 세상 나라는 가고 하나님의 나라가 오는데 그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옵니까? 라는 거지요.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임합니까? 라고 질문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의 말씀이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너희 안에 임하였다라고 합니다. 그토록 하나님의 나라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데 깜짝 놀랄 만한 대답인 거지요. 이미 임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한 것조차도 몰랐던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때에서 이렇게 간절히 기다렸어요. 근데 예수님의 제자들이요, 예수님이 가까이 와서 묻습니다. 그러면 예수님, 언제 오는지는 모르지만 어느 장소로 오는지는 우리에게 슬쩍 알려주십시오. 이렇게 제자의 특권으로 물어보는 거예요. 삼십칠 절 말씀 같이 읽어요. 저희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어디 오니까? 가라사대 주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모이느니라 하시니라. 제가 신학교를 다닐 때, 신대원 다닐 때 이 말씀이 부딪혀지는 거예요. 아무리 주석을 찾고 뭘 해도 이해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지도교수였던 우리 권영경 교수님께 찾아가서, 교수님, 이 삼십칠 절 말씀이 일주일, 이주일 씨름해도 이 말씀이 깨달아지지 않습니다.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한 말씀 합니다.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나랴? 그 속담을 듣는 순간 깨달아진 거였어요. 오늘 말씀이 이거예요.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날 리 없겠지요. 굴뚝에 불을 떼면 연기가 나는 게 자연스러운 이치입니다. 그것처럼 하나님이 임하시는, 예수님이 다시 임하시는 그 장소에 대해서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주검 있는 곳에, 시체가 있는 곳에 독수리가 모이잖아. 다시 말하면 독수리가 모였다라는 것을 보면 뭐예요? 그곳에 시체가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시체가 있다는 것을 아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독수들이 모였다는 것을 알면 그곳에 주검이 있다, 시체가 있다는 것을 너희가 자연스럽게 알게 될 것이다. 다시 말하면 뭐예요? 어느 장소인지 그렇게 궁금하지 말아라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에게 어느 때입니까? 그것이 뭐가 그리 중요하냐? 어느 장소입니까? 그것도 뭐가 중요하냐라는 거지요. 우리는 왜 중요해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장소가 나에게는 너무 중요한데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요, 때와 장소는 아버지께 있고 오늘 너희에게 정말 중요한 것, 기도의 응답의 본질이 무엇인지 오늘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알려주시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은 어떠세요? 여러분, 기도하고 난 뒤에 나의 기도가 하나님께서 언제 응답해 주실까 이렇게 궁금하지 않으세요?
집사님, 그렇지 않으세요? 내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는데 이 기도가 어떤 장소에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까? 그런 기대, 내가 원하는 때에 내가 원하는 장소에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간절한 바람이 있지 않아요? 그렇지요. 맞아요. 우리의 기도의 응답이라고 하면 그 때와 장소에 대한 우리의 바람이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기도의 응답의 본질은 그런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기도의 본질은 때와 장소를 궁금해서 그걸 기다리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때와 장소에 대해서 너희가 간절히 기다리면서 너희가 기도하고 난 뒤에 때와 장소를 그것에 관심을 갖지 말라라고 하셨던 기도 응답의 본질은 과연 무엇일까라는 거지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비유로 말씀합니다. 실제 있었던 사건이 아니에요. 비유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기도의 응답의 본질에 대해서 알려주시는 겁니다. 비유 속에서 한 과부를 등장시킵니다. 과부는 남편이 없어요. 도와줄 사람이 없습니다. 의지할 사람이 없습니다. 의지할 곳이 없어요. 피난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과부는 아주 지혜로운 두 가지 행동을 합니다. 첫 번째는 선택하고 두 번째는 집중합니다. 선택과 집중을 아주 잘했습니다. 먼저 자신의 원한을 풀어줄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인가 살폈어요. 살피고 난 뒤에 자신의 그 원한을 들어주고 판결을 내려줄 수 있는 재판장 한 사람을 선택했습니다. 근데 그가, 그녀가 선택한 재판장이 어떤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재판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그 원한을 풀어줄 수 있는 사람은 오직 유일하게 그 재판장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재판장을 선택했습니다. 두 번째는요, 그 재판장에게 가서 자신의 원한을 풀어달라고 하는 간청하는 데에 집중합니다. 그 사람을 놓고 이제 자신의 원한을 들어달라고, 자기 마음에 이 자신의 이 사건에 대해서 들어달라고 간청을 하는데 늘 찾아가서 간청하는 겁니다. 과부가 한 일은 두 가지예요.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그 상대를 선택했고 그 상대를 향하여서 늘 찾아가서 들어달라고 간청하는 것이었어요. 선택과 집중, 이 두 가지였습니다.
과부가 늘 찾아가서 간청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그녀의 마음속에는 한 가지 분명한 것이 있어요. 나의 문제에 대해서 이 재판장이 들어주기만 하면 나의 모든 원한의 문제, 이 문제들은 다 해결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속뜻이 부당한 요청도 다 해결해 준다는 것이 아니라 이 재판장이 공의롭게 이 일을 해결하게 해달라고 간청하는 것이었습니다. 욕심으로 구하는 것이 아니라 정의를, 공의를 실행해달라고 하는 간청이었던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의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조금 지나면, 지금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있습니다. 조금 지나면 신랑 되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십니다. 부활하고 승천하십니다. 예수님은 더 이상 제자들과 같이 있는 시간이 없습니다. 제자들을 도와줄 사람이 없습니다. 제자들, 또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는 의지할 곳이 없습니다. 세상은 믿는 자들을 핍박할 것이고 교회를 괴롭힐 것이고 고통을 줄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내어다 보신 거예요. 나의 사랑하는 제자들과 또 이들을 통해서 다시 형성되어지는 그 믿음의 공동체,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가 이 땅에서 고통당하고 어려움 당할 것을 아셨어요. 마치 누구처럼요? 과부처럼. 누구 하나 의지할 데 없는, 피난처가 없는 그러한 과부의 신세처럼 살아갈 예수님의 제자들의 그 삶을 내어다 보시는 거예요. 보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오는지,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장소로 오는지 그것에 관심을 두지 말라고 말합니다. 왜요? 이 과부처럼 행하라는 거예요. 과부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재판장이 나의 소원, 나의 이야기를 다 듣고 난 뒤에 정의를 행한다는 거예요. 사 절에 보니까 재판장이 어떻게 해요? 처음에 이 과부가 와서 간청을 하니까 처음에는요, 듣지 않았습니다. 아예 무시하고 듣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와서 간청하고 또 간청하니까 듣지 않고 무시하던 그 불의한 재판장이 이 여인의 사건에 대해서 그 이야기를 들어주었다라는 겁니다. 이 여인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거죠. 재판장의 나의 이야기에 대해서 듣고 재판하면 나의 그 억울함을 다 풀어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 오늘 제자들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너희가 언제 응답되고 어느 장소에서 응답되어질 것에 관심을 갖지 말라 하면서 해주시는 말씀이 그 결론이 칠 절 팔 절 말씀이에요. 같이 읽겠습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불의한 재판장은 듣지 않았다. 그러나 너희의 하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너희의 모든 간구, 너희의 모든 기도에 대해서 다 들으시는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다 들으신다. 하나님은 다 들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생각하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난 뒤에 우리가 기도한 대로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면 그것이 응답이라고 생각하지만 그것에 마음을 두지 말고 우리가 어떠한 기도를 하든 하나님께서 들으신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기도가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올려진 그 자체가 응답이다. 여러분, 이것에 아멘 되십니까? 내 기도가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졌다라는 그 자체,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다 듣고 알고 계신다라는 그 자체가 우리에게는요, 기도하는 성도에게는, 기도하는 공동체에게는 이것이 위로가 됩니다. 내가 기도한 대로 되고 안 되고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다 알고 계신다라는 그 자체가, 그것만으로도 기도는 이미 응답되었다. 기도 응답의 본질은 여기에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처음부터 다 들으시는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기도해 보십시오. 그러면 항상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다가 중단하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 앞에 내가 간절히 기도하지만 기도한 결과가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낙심이 돼. 그런데 그 결과나 그 때나 장소에 대해서 우리가 마음을 두지 않고 나의 기도가 하나님께 드려졌다라는 것에 기도의 응답임을 내가 그 본질을 깨닫고 나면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진 그 기도 이미 나에게 하나님께 기쁨이요 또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응답임을 우리는 고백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기도 응답의 본질을 모르면 기도하다가 낙심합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는 거죠. 너희가 기도할 때 항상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는 비결, 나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이 다 드려졌다라는 것, 이미 응답되었다라는 것을 안다면 기도 자체가 응답이잖아요. 그러면 낙심할 수가 없는 거지요. 낙심하는 이유는 한 가지예요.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낙심하는 겁니다. 기도하면 낙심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미 내 기도가 하나님 앞에 드려진 자체가 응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칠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같이 읽어요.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이 말씀을 여러분 마음판에 새기십시오. 보십시오. 택하신 자들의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미 다 듣고 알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재판장에 간청했던 과부처럼 우리 기도하는 우리 공동체, 교회는, 성도는요, 기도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는 이미 하나님 앞에 드려졌고 응답받은 기도임을 확신하면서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항상 기도할 수 있고 낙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람을 찾아가거나 세상 법정에 호소하던 우리의 걸음을 멈추고 하나님의 법정, 법정 또 하늘을 향하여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응답되지 않았다고 해서 접어두었던 기도 제목 꺼내십시오. 그 기도는 이미 응답받은 기도입니다. 확신하십시오. 하나님은 이미 들으시고 다 알고 계시고 하나님의 때에 또한 응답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 믿음 속에서 나아가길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과부처럼 두 가지 하는 거예요. 선택하는 겁니다. 나의 이 기도를, 나의 이 마음을 듣고 들어줄 수 있는 대상이 누구예요? 하나님밖에 없다. 하나님을 선택하고 이제 선택한 하나님을 향하여서 기도하기에 힘쓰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선택과 집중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는 우리 교회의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